안녕하십니까, 웰컴TV입니다. 오늘은 RTX 3070 기가바이트 모델 오늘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 제품명이 기가바이트 RTX 3070 이글입니다. 그래갖고 여기다가 이글 이글 열매 제가 하나 붙여놨는데, 영상 편집자가 이거 프린터해갖고 하나 뽑아달라니까 약간 미친놈처럼 쳐다보더라고요. 꼭 wiggle wiggle 영상도 넣어주세요. 열매 설명하다가 정작 그래픽카드 설명을 하나도 안 했네. 일단 이 박스까지는 기존 2000번대 시리즈랑 뭐 구성품은 다를 게 없고, 퀵 가이드, 그 다음에 그냥 이거밖에 없어요. 네, 구성품은 간단하게 이게 끝이고, 제일 중요한 실물 3070 이글은 일단 3팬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backplate는 3080 시리즈랑 똑같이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죠. 아무래도 열이 조금 더 발생하니까 열을 좀 쉽게 배출을 하기 위해서 있는 것 같고, 이글은 전반적으로 저희가 예전에 1650도 한번 리뷰를 했었고 3080, 3070 리뷰를 했는데, 이글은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약간 다 각진 디자인이에요. 어떻게 보면 각진 디자인 자체가 되게 투박스러울 수는 있는데 나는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팬 자체가 3개가 달려있으니까 팬 크기가 뭐 2팬보다는 작긴 하지만 3개나 달려서 발열은 해소가 잘 될 것 같고, 일단 게이밍 성능이나 그래픽카드의 성능은 이따 테스트 해봐야 알겠지만 이번에 3000번대 3070 아주 성능이 기가 막히기 때문에 저희가 2080 Ti와 성능은 어느 정도 차이가 날지 한번 성능을 테스트해보고 오겠습니다.
네, 게임 성능 테스트를 보고 왔는데 일단 성능 자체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2080 Ti와 성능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일단 테스트했던 환경은 이제 CPU는 라이젠의 3600, 그 다음에 보드는 여기 있는 B450M 어로스 엘리트를 사용을 했고, 일단 보드나 CPU나 전혀 부족한 게 없는 상황이라 이 녀석도 이제 그래픽 성능이 더 잘 나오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걱정이자 기대를 해주시는 게 이제 곧 Zen3가 출시가 됩니다. 11월 5일날 Zen3가 이제 출시가 되는데, 네이밍은 5000번대 네이밍을 쓴다고 하죠. 왜냐면 지금 르누아르가 4000번대를 쓰고 있으니까 5600X, 5800X 이렇게 5000번대 네이밍을 쓸 텐데, Zen3 CPU를 사용했을 때 450 보드를 사용하면 이거 사용 못하는 거 아니냐 그런 걱정 많이들 해주시는데, 지금 확정이 난 소식이 1월 달에 B450 보드도 이제 Zen3를 사용할 수 있게끔 바이오스가 업데이트가 된다고 지금 아예 확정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3600이나 3500X 아니면 그 전 단계인 2600, 뭐 2700X 이런 거 사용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이제 Zen3 나오면 구매를 해야 되는데 보드까지 바꾸기에는 너무 부담스럽네 싶으신 분들은 그런 걱정 안 해주셔도 되고, 일단 1월 달까지 사용을 하시다가 CPU만 변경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는 조금 더 존버를 하다가 Zen3가 나오면은 그냥 애초에 그냥 B550 보드로 그냥 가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B550M 어로스 엘리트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3070은 제일 중요한 물건이 있어야 팔 수가 있는데 8090은 없어서 못 팔았죠. 근데 3070은 그런 문제까지는 없을 것 같고 이제 수급이 원활하게 될 것 같습니다. 3600에 3070 이 정도만 써도 성능이 기가 막히기 때문에 FHD 환경에서는 요 녀석이 이제 끝판왕이 될 것 같고, 조만간 저희 웰메이드 컴퓨터에서도 3070을 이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컴퓨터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매가 아니더라도 뭐 상담이 받고 싶으신 분들도 언제나 항상 뭐 연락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